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지요. 바깥 날씨는 굉장히 춥습니다. 그런데 하우스 안은 너무 따사롭고 아주 포근합니다. 이 시간에 햇볕도 잘 들어오고요. 따사롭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이렇게 카메라를 또 들어봤는데요. 예쁜 아이들 몇 개 소개하고 올려드려 볼까 하고요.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자, 홍엽 유리투구들, 요 아이들, 자, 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제가 2만원씩 드립니다. 2만원씩. 좀 작은 아이들은 15,000원 가고요. 자, 요런 아이들, 홍엽 유리투구들 예쁘죠? 자, 요런 아이들. 자, 두 개 하시면 15,000원씩 드릴게요. 두 개 하시면 15,000원씩 드립니다. 자, 요렇게 있고요. 자, 또 다시, 아마빌레스 꽃이 조금 있으면 필 건데요. 요런 아이들 진짜 먹대 좋고 요렇게 멋이 나는 아이들이 있는데 요렇게 큰 사이즈는 좀 배송하기도 힘들고요. 자, 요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분포함, 자, 분포함 15,000원씩 보내드려요. 자, 요런 아이들 분포함 15,000원씩 보내드릴 거고요. 아, 요 아이는 흑진주 국민이에요. 흑진주 국민이. 요 아이는 분포함 6만원 가네요. 분포함 6만원. 이쁘죠? 대품입니다. 목대 보세요. 굉장히 예뻐요. 자, 흑진주 분포함 6만원 가는 아이 이렇게 있고요. 아, 이 아이는 루비도나 목질화 보세요. 목대 이렇게 좋은 아이 분포함 4만원 갑니다. 분이 흑골분이고요. 3만원짜리 분입니다. 자, 분이 거꾸로 돼 있나요? 아닌가? 자, 이 아이 이렇게. 자, 이 아이 4만원 갈 거고요. 특약업조입니다. 특약업조. 이 아이 분포함 15,000원 가요. 이 아이도 목대가 오래 묵어서 굉장히 예쁘죠. 옥빛입니다. 옥빛. 자, 요런 애들이 있고요. 또 국민이가 또 이렇게 눈에 들어와 가지고 지금 또 국민이를 갑자기 제가 소개를 하고 있네요. 이 아이는 헤라입니다. 헤라. 아, 헤라. 이쁘죠? 또 목대도 굉장히 좋아요. 이 아이도 오래 묵어서요. 이 아이는 분포함 15,000원 가겠습니다. 15,000원. 헤라 분포함 15,000원. 그냥 너무 싸게 드리는 거예요. 요런 아이들 목대 아주 좋습니다. 잠시만요. 목대 이렇게 좋아요. 자, 요런 아이들 있고요. 선인장 보겠습니다. 아리엘 철화 멋있죠? 자, 요런 아이들 국민이들도 아주 이쁜 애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잠시 후에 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자, 지금 아, 이 아이는 학봉용입니다. 목대 이렇게 좋은 아이. 학봉용 이 아이 25,000원 드릴게요. 3만원씩 판매하는 아이인데 25,000원 가겠습니다. 아주 가시도 예쁘고요. 목대 좋고요. 자, 요런 아이 25,000원 보내드릴 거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자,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도 있고 이렇게 이 아이는 큰 사이즈예요. 자, 있습니다. 레오가 꽃이 피고 있어요. 레오. 꽃이 아주 예쁘게 핍니다. 정수리에서 지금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아이 4두군생, 5두군생이네요. 이쪽에도 자구 달려 있고요. 이 아이 15,000원 가겠습니다. 레오 꽃이 지금 가져가시면 꽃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꽃 오래 갑니다. 이 아이. 자, 있고요. 대통령도, 자, 대통령도 꽃대 올리고 있어요. 자, 꽃대 요즘에 저희 하우스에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도 2만원 갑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 올여름에 많이 폈던 아이예요. 근데 꽃대가 벌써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 그리고 이 아이 꽃은 정말 죽입니다. 진짜 꽃 이쁜 비수옥이라는 아이예요. 비수옥. 아, 비수옥 이 아이 꽃 2만원 가는 아이인데 아주 짱짱하게 잘 붙여진 아이인데 가시가 좀 사나워요. 가시가 좀 사납습니다. 자, 이 아이는 2만원 가는 아이고요. 자, 또 어떤 아이를 또 소개시켜 드려 볼까요? 자, 이 아이 은홍옥 철화입니다. 은홍옥 철화. 자, 은홍옥 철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요 아이. 자, 요 아이 55,000원 드릴게요. 55,000원 드리겠습니다. 은홍옥 철화예요. 자, 55,000원 드릴 거고요. 백성입니다. 아, 백성 오래 묵어서요. 색깔이 완전, 아, 색깔 이쁘죠? 오래 묵은 둥이에요, 얘가. 그래서 분에다가 심어줬더니 너무너무 짱짱하고 이쁩니다. 색깔이 아주 환상이네요. 자, 요런 아이. 분하고 색깔도 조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백성. 자, 요 아이는 실생입니다. 자, 요 아이 분포함 25,000원 갑니다. 분포함 25,000원 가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가면은, 아, 국수도 예쁘네요. 국수 지금 이렇게 짱짱하고 좋은 아이. 자, 이렇게 좋은 아이 35,000원 가드릴게요. 40,000원짜리입니다. 35,000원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투구특이 정도 있어요. 투구특이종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 자, 요 아이 3만원 가요. 9cm 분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3만원 갈 겁니다. 그리고 자, 이쪽으로 또 보시면은 로일리아나. 아, 요 아이도 진짜 이쁜데요. 며칠 전에도 하나 나갔어요. 자, 이제 요 아이 하나 남았나 본데요. 하나 안 보이네요. 요 아이 하나 남았나 봐요. 4만원 갑니다. 4만원. 로일리아나. 자, 예쁘죠? 굉장히 예쁩니다. 4만원 갈 거고요. 또, 아, 요 아이들은 꽃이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아직도 이쁘게 피고 있는 요 아이는 분포함 2만원 가는 아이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또 보시면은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요. 자, 이런 복래궁 이런 아이들도 지금 2만원씩 갑니다. 복래궁. 자, 그리고 담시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10,000원 갑니다. 담시 10,000원 갈 거고요. 또, 아, 이 아이들은 자, 월세계 사이즈 굉장히 커요. 아주 큽니다. 이 아이들 25,000원씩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큰 아이들 30,000원짜리들인데, 자, 제가 엄청 키웠어요. 자, 요 앞에 있는 아이들이 15,000원씩 갈 겁니다. 자, 15,000원짜리도 사이즈 커요. 20,000원짜리인데 15,000원 드릴 거고요. 뒤에 있는 아이들이 25,000원씩 보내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한번 또 돌아가 볼까요? 아, 국민이도 한번 보고 갑시다. 이 아이는 사랑초인데 이렇게 꽃이 한 송이만 쫙 펴서 이쁘네요. 자, 로라입니다. 로라. 분포함 45,000원짜리 겁나 이쁘죠? 자, 이렇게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입니다. 자, 그리고 아마빌리스 아까 저쪽에서 보셨죠? 이 아이 꽃대가 올라올 만한데 꽃대가 아직 안 나오네. 자, 이렇게 있고요. 파피스 로즈 철화, 원통 철화입니다. 원통 철화, 파피스 로즈 원통 철화 있고요. 이런 아이. 자, 이 아이는 허금이 철화, 아, 허금이 금이 또 이렇게 이쁘게 식재되어 있고요. 이렇게 있고, 자, 블랙 캐시미어, 블랙 캐시미어 이쁘죠? 블랙 캐시미어입니다. 이런 아이들도 문의 주시면은 배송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쪽으로 한번 또 돌아가 볼게요. 아, 화이트 그리니가 또, 화이트 그리니들 보세요. 저희 집에 화이트 그리니들, 세상에나 화이트 그리니들 너무 이쁘죠? 지금은 아무리 화이트 그리니가 싸졌다고 하지만 정말 저희 집에 화이트 그리니는 너무 이쁩니다.
아우, 사랑초들. 목사랑초들이에요. 목사랑초들. 자, 이런 아이들은 좀 비싸요. 오래 묵은둥입니다. 신천지 요렇게 가시 자른 아이, 요런 아이는 사이즈가 대빵 큰 20cm 정도 되는 아이 10만원 갑니다. 10만원 갈 거고요. 자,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브라질리언 꽃피면 얘도 이쁘죠? 자, 이쁩니다. 그리고 또 어디로 가볼까요? 자, 이 아이도 너무 이쁜데요. 이 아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복화사나? 세상에 복화사나 이렇게 이쁜데 9만원 가요. 분포함 9만원. 분포함 9만원 갑니다. 이 아이. 자, 금황환. 금황환. 저 아이도 분포함, 저 아이도 8만원 갑니다. 분포함. 특대품이에요. 특대품. 굉장히 예뻐요. 자, 자구가 엄청 많아요. 자, 저 아이 분포함 8만원 갑니다. 요런 아이. 그리고 비화옥 철화. 비화옥 철화. 저 아이는 5만원 가요. 쟤도 특대품입니다. 오래 묵은둥이고요. 요 아이는 SP인데 이렇게 이뻐요. 뭔지 모르겠어요. SP. 자, SP. 분포함. 요 아이도 분이 서인경분 대품분입니다. 요 아이 대품분이에요. 서인경분의 대품분. 요 아이 7만원 가요. 대품분에 7만원. 아우, 탑이 꽃이 어떻게 필지 참 궁금해요. 자, 이렇게 있고요. 백소정입니다. 백소정. 요 아이 분포함 6만원 갑니다. 이것도 대품이에요. 대품입니다. 아, 복화사나 요 아이도 이쁘죠. 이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제품이고요. 자, 요런 아이들. 자, 또 이렇게 있고요. 자, 백조 요런 아이들도 분포함 6만원 갑니다. 백조 분포함 6만원. 자, 요 아이는 요 아이 다시 보여드려야지. 이쁘게, 예, 나오게 여기다 놓고. 자, 스타금입니다. 스타금. 스타금 7만원 드려요. 7만원 드립니다. 요렇게 이쁜 아이. 스타금 7만원 드릴 거고요. 자, 또 뭘 보여드릴까요? 아, 요 아이는 또 꽃이 이렇게 한 송이만 쫙 피고 있어요. 기선옥 백화입니다. 기선옥 백화, 얘도 6만원짜리 있고요. 스키에데나 이 아이도 또 꽃이 이렇게 지금 꽃대가 싹 올라오고 있죠. 실생아이 25,000원씩 갑니다.
자, 요런 아이들 25,000원씩 갈 거고요. 자, 또 요 아이는, 요 아이가 라고네시 군생이에요. 요 아이 6만원 갑니다. 군생. 라고네시 군생 6만원 갈 겁니다. 그리고 자, 또 아우, 귀한 아이예요. 온츠카 남봉옥이에요. 아이 15만원 갑니다. 15만원 갈 거고요. 요 아이도 조금 전에 하나 또 판매됐는데요. 요 아이 5만원 보내드릴게요. 자, 근데 택비는 무셔야 돼요. 그래서 54,000원짜리가 되겠죠? 자, 운이 이렇게 위에 빨갛게 이쁘게 잘 나와 있죠? 자, 요 아이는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마탄자 뉴스 멋있죠? 5만원 드립니다. 택비는 무셔야 돼요. 자, 스타투구. 와, 이쁘다. 스타투구. 스타투구. 요 아이 3만원 드릴게요. 이뻐요. 요 아이 사이즈 9cm 분에 들어있습니다. 스타투구 이렇게 있고요. 자, 또 요 아이 또 한번 보고 가야지. 겁나 이쁘죠? 자, 요런 아이들. 자, 이렇게 오이브투구입니다. 오이브투구 4만원짜리예요. 오이브투구 이쁩니다. 아주. 이거 보세요. 너무 이뻐요. 자, 오이브투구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제가 잠시 소개해 드려 봤어요. 마음에 드신 아가들 있으시면 문자로 주문 주십시오. 감사합니다.